원래 하레딤 가족들을 위해서
그 사람들만 있는 것 같아요.
어 근데 저도 많이 와요. 이방인들도 와도 괜찮더라고요. 아, 나 가면 안 되나? 이랬는데 잘 들어갔습니다. 대신 여기서는 이 캐셔들이 남자이고 저는 여자이기 때문에 돈을 손으로 손으로 건네지 않고 내려놓으면 그 사람이 가져가는, 그렇게 하는 게 가장 좋아요.
우와,
여기가 다른 매장과 달리 되게 싸요. 왜냐하면은 아까 저 앞에도 적혀 있는 것처럼 하레딤을 위한 어, 매장이기 때문에 이 하나에 다른 데는 막 육 셰켈? 육 셰켈, 칠 셰켈 해가지고 묶어서 할인하면 십일 셰켈 이렇게 파는데 여기는 하나에 삼 점 구 셰켈.
놀라운 가격입니다.
어, 어, 저희 학교 히브리 대학교 근처에 있는 콥숍에서는 이십삼 셰켈을 팔고 있는데 지금 여기는 십칠 셰켈, 육 셰켈. <laughs> 여기
치즈가 정말 저렴합니다.
대망의 요구르트 파트입니다. 이스라엘 현지 언니가 되게 맛있다고 추천해줘가지고 저도 먹었거든요. 이 회사가 다른 데서는 막 삼십오 셰켈까지도 나가요. 근데 여기 이십일 셰켈, 이십이 셰켈.
와, 무려 십 세겔이나 저렴합니다. 삼천 원 넘게 차이 나는 거죠. 이게 하레딤이라서 아마 정부 보조금을 받지 않나 싶습니다.
여기 또 식료품도 이렇게 낱개로 팔아서 요리하기 힘들거나 샌드위치 가격도 있는데
샌드위치가, 어, 십육 세겔, 십이 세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이건 학용품. 네, 여기 이 매장에는 문구류도 함께 저렴하게 팔고 있습니다. 보통 콥숍이나 일반 매장에서는 식료품 문구를 같이 안 파는데, 예, 여기에는 이런 전자기기까지.
그 낱개 파는
여기는 사람들이 많이 사서 그런지 봉지도 꽤 큽니다. 그리고 이 나갈 때 영수증을 찍고 나가야 된다고 합니다. 버리지 마세요.
여기 왜 안 돼?